김종민 의원이 이재명 재 있으면 당 망한다. 예.
그 천화동인 일 호의 실, 실소유주가 누구냐.
누구냐?
그 부분에서 조금씩 의혹들이 제기가 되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이재명도 견디기 힘들지 않겠느냐.
음. 예.
그래서 만약에 그게 밝혀지기라 한다면은 죄가 있으면 이제 당이 망하는 거죠.
예.
빨리 plan B로 가야 돼. 저는 계속 그 얘기를 하거든요. 이쪽은 뭐 능력이 있는데 부패하고 이쪽은 능력은 좀 없어도 깨끗하고 이런 거는데 이게 다 망, 망가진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을 찍을 만한 이유를 제공해줘야 되거든요. 유권자들한테. 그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예. 하.
하는 일이 맨날 안전하게 이재명 지키기 하고 있고 말도 안 되는 그 음모론들, 음모론 갖고 막 떠들고 그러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래, 뭐 이미지 깎아내려.
예.
그런데 그것 하나 니네들 이미지도 그다지 좋은 건 아니야.
음.
민주당에서 지금 해야 될 거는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
음.
직접 이재명 정리를 해야 되고 그 이재명을 그 지지했던 그 광적인 흐름에서 합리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세력을 형성해서 정풍운동을 해야 돼요.
예. 음.
당내에서도.
민주당의 내부의 쓴소리도 어, 하루하루 늘어나고 있습니다. 김종민 의원이 이 이재명 재 있으면 당 망한다.
음.
근데 김종민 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면 서서히 이 친문 중진들이 좀 결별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도 볼 수 있을까요?
이게 문제는 뭐냐면 수사 과정 속에서 이제 검찰이 무슨 물증 같은 걸 확보를 했다면 아까도 계좌 추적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뭔가 나오거나 또는 뭐냐면 지금 발표는 안 됐지만 그 법정에서 제출하기로 되어 있는 검찰의 증거들이 제시가 되기 시작하고 그게 이제 보도가 되기 시작한다면은 이제 아직까지는 뭐 그 아직까지는 가장 중요한 혐의인 그 천화동인 일 호의 실, 실소유주가 누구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진 게 없지만 그 부분에서 조금씩 의혹들이 제기가 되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문, 이재명도 견디기 힘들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 예. 아. 예. 음. 예. 누구냐? 그분이냐? 예. 음. 예. 아.
그래서 만약에 그게 밝혀지기라 한다면은 죄가 있으면 이제 당이 망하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빨리 plan B로 가야 돼. 저는 계속 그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예.
이재명 대표의 이 거취 표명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더불어민주당은 더 멍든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지금 뭐냐면 그 정권이 지금 못 하고 있잖아요. 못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야당 지지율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죠.
예.
오히려 국힘보다도 지지율이 낮더라고요.
아. 아니 진짜 교수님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어, 국정 운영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할, 지적을 하실 정도면 부정평가가 높고 올라가던 지지율도 꺾였고 그러면 그게 민주당으로 가야 되는데.
예. 강하게 비판하고 있고. 예. 그렇죠. 그런데 안 가잖아요.
아.
이것 때문에 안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저쪽은 뭐 능력이 있는데 부패하고 이쪽은 능력은 좀 없어도 깨끗하고 이런 거였는데 이게 다 망, 망가진 거 아니에요.
예. 아. 다 부패네요.
다, 다 부패하고 어?
예.
그렇다면은 그 뭐 이쪽은 저쪽은 알고 보니까 무능하지도 않았, 유능하지도 않았던 거고 이게 아주 사실 초, 초토화가 된 상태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을 찍을 만한 이유를 제공해줘야 되거든요.
예. 아.
유권자들한테. 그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예.
그러니까 하는 일이 맨날 앉아있는 게 이재명 지키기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김건희하고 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 공략.
하하. 예예. 예.
쉽게 말하면 뭐 말도 안 되는 그 음모론들, 음모론 갖고 막 떠들고 그러잖아요.
음.
막 뭐 조명이 어쨌든 뭐 이런 식의 혐오 정치라는 거거든요.
뭐 조명. 네. 예.
쉽게 말하면 내가 얼마나 우리가 옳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지해야 돼.
아. 이게 전형적인 네거티브네요.
그렇죠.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못 하니까 그거 말도 안 되는 거 트집 잡아가지고 이미지를 깎아내리는 쪽으로만 가잖아요.
예. 아.
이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그래 또 이미지 깎아내려.
예.
그런데 그것 하나 니네들 이미지도 그다지 좋은 건 아니야.
음.
예컨대 김의겸 보면 민주당에서 호감이 가겠어요. 김의겸 하는 짓을 보면은.
아.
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오히려 당의 이미지를 깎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지금 해야 될 거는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
예. 음.
지금 그러니까 일단 이재명 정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이재명을 그 지지했던 그 광적인 흐름에서 지금 합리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세력을 형성해서 정풍운동을 해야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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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내에서도.
교수님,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수사가 더 이제 불거지고 소환 조사를 받는 상황에서도 당대표직을 유지하고 내려오지 않는다.
음. 예.
그러면 그 시점이 민주당의 분당이 되는 시점으로 봐야 될까요?
분당까지는 좀 멀고요.
아.
어, 왜냐하면 분당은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예.
분당이라는 건 쉬운 게 아니고 국회의원들은 뭘 생각하냐면 항상 자기 다음 선거를 생각하거든요.
네. 아.
분당에서 나가가지고 제삼 당에 돼가지고는 어, 힘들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뭘 생각하는 건 이 당을 내가 차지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당 내에서 어, 헤게모니 싸움은 벌어질지 몰라도 그게 분당까지 되긴 힘들지 않겠는가.
예. 쉽지 않다.
그 분당까지 될 때 되면 정말 이재명이 위기에 몰렸을 때죠.
예. 어어어.
어, 정말 위기, 어, 정말 이재명 갖고 희망이 정말 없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 예.
지지율이 더 내려갔을 때. 총선은 안 돼. 그 예.
그때쯤 되면은 그러니까 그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겠는가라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분당을 이야기했더니 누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분당은 내가 분당인데.
안철수
네, 안철수 의원입니다. 분당, 분당은 내가 잘한다.
아재 개그.
어, 안철수 의원. 네, 지금 뭐 당대표 도전을 <laughs> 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 뭐 정치권 답답합니다. 더 잘해야 되고, 어, 윤석열 정부가 또 성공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자, 할 말은 한다. 진중권 교수님과 함께합니다.